천태종 총무원장 춘광 스님이 천태종 총본산 단양 구인사를 방문한 최문순 강원도지사에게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관심을 기울이겠다고 당부했습니다. 천태종 총무원장 춘광 스님은 사월 이십육일 오후 네 시 단양 구인사를 방문한 최문순 강원도지사와 환담을 나눴습니다. 환담 자리에는 총무부장 월도 스님, 박동주 강원도 문화예술과장 등이 배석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최문순 도지사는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등을 신기해하고 좋아한다. 올림픽 이외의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중 강원도 일대에 백만 등을 달 계획이라며 천태종이 종단 차원에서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부탁했습니다. 이에 춘광 스님은 한국의 등은 삼국시대부터 행해진 우리나라 고유 문화며 최 도지사 말처럼 외국인들이 장엄등과 연등을 굉장히 아름다워한다면서 특히 천태종은 신기하고 다양한 장엄등을 다수 보유하고 있는 만큼 콘텐츠만 마련해준다면 최선을 다해 도와주겠다고 화답했습니다. 총무부장 월도 스님은 부처님 오신 날 때 도량의 등을 장엄하듯 강원도 거리에 등을 장엄한다면 참 좋을 것 같다면서 강원도 측에서 불교를 홍보할 수 있는 홍보 부스를 마련해준다면 각 종단에서도 적극 지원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. 이어 춘광 스님은 평창 동계올림픽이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기원하겠다. 평창 동계올림픽 마스코트인 수호랑과 반다비를 장엄 등으로 만든다면 더 의미 있고 인기가 있을 것이라면서 이번 올림픽의 성공으로 강원도는 물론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위상을 떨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환담이 끝난 후 춘광 스님은 최문순 도지사에게 상구보리 하화중생이 적힌 족자와 염주를 선물했고 최 도지사는 춘광 스님에게 평창 동계올림픽 마스코트인 수호랑과 반다비 인형을 전달했습니다. 이어 최 도지사는 춘광 스님과 월도 스님의 안내로 구인사 대조좌선과 설법보전을 참배하고 구인사 경내에 전시된 장엄 등을 둘러봤습니다. 한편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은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십칠 일간 백여 개국 오만여 명이 참가하며 강원도 일원에서 개최됩니다.